내 거 재물 기가 막혀서 여러분들. 원래 이 본캐 재물 바치고 하면 충분히 이거 지금 붙을 수 있습니다. 어, 뭔지 알죠 여러분들? 아니 부폰이 재료예요 형님? 아니 형님 부폰이 재물이에요 형님? 아 재료예요 형님? 어, 재료가 부폰이에요 여러분들. 와 이거 뭐지? 이거 여러분들. 아 레이나 하지 말자. 저번에 레이나 레이나 두 장만 하자. 레이나 두 장이랑 맨디 가자 여러분들. 레이나 두 장이랑 맨디. 이 맨디의 느낌 왔어요 여러분들. 맨디의 느낌. 이렇게만 하고. 아니 근데 재료값부터 비싸. 아 이거 이거 쓰시려고 하는 거 쓰시려고. 이거 쓰려고 하는 거 쓰려고. 자 맨디 하나. 맨디 원. 첫 번째 붓. 두 번째. 아 근데 아이콘이 진짜 안 되는데 강화가. 오십억에 저는 똑같은 거 하면 돼요. 강화는 오십억 이상 받습니다. 오십억 이상. 붓붓. 아 이거 약간 이러면 안 되는데 붓붓. 붓붓. 톱부형님 붓붓. 붓붓펑. 음. 붓붓펑. 붓붓 라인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들? 펑펑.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들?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이거 무조건, 무조건 성공해야 돼, 무조건 성공. 형님, 저 지금 갑니다. 일복 세 번. 형님, 일복 세 번 저 지금 갑니다. 은카 풀게이지가 세 번, 일복이 나왔다는 거는 지금 가라! 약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재료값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아직 안 잡혀서 그래요 여러분들. 아직 가격이 형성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형성이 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보면 아직 형성이 안 됐어요 여러분들. 재료가 엄청 비싸요 여러분들. 러시 코끼리 만져주고 코끼리 만져주고 코끼리 만져주고 코끼리 만져주고 코끼리 만져주고 한 번만. 아 재료가 부풀이에요 여러분들. 서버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느낌 올 때 형님 한 번만 나와주세요. 아이콘러시 리버풀 케미 맞습니다. 혹은 뉴캐슬 케미 오 넷 삼 둘. 자 마지막 일 하고 가자 형님. 바로 여기서 가가. 아! 와!
와! 역시 일복 세 번! 와! 역시 일복 세 번! 역시 일복 세 번! 이거지, 이거지. 역시 은카. 이게 바로 은카.
별풍강 퐁퐁퐁님 별풍선 오백오십오 개 룰렛 결과는
이게 바로 은카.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나 솔직히 무서웠어, 여러분들.
지렸다 시오시오 시오.
아, 이거 솔직히 무서웠어, 여러분들. 이거 진짜. 와, 우리 또 텀블님께서 빠빠 파이브 파이브 감사합니다, 형님. 오오오. 어, 아. 와, 이거 써보면 진짜 좋지 않을까, 여러분들, 이거? 와, 방금 무서웠다, 솔직히. 내 거 본게 재물 기가 막혔다, 여러분들. 맞죠? 바로 알박, 바로, 바로 알박 있네. 이거, 이거 봐, 이거 얼마나 이게, 이게 인기가 많아가지고, 이것도. 와. 스텝 받으면 이거, 여러분들. 러시. 속력 백이십육에다가 가속력 백삼십일. 어, 골기가 백이십구. 슈퍼 백이십육. 그리고 민저스 백이십삼에다가 그 밸런스 백십구. 이 뉴캐슬 쓰시려고 아마. 뉴캐슬. 와, 진짜 기가 막히다, 이거 근데.